안녕하세요 여러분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할 코인 바로 에이다인데요. 자 에이다코인 계속해서 하락세이 이어가고 있어서 여러분들 많이 답답하실 겁니다. 자 지금 여기서 어떻게 되게 될지 궁금하신 분들 또 여기서 계속 물려계신 분들 제가 대응전략 바로 공개해드릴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와 함께 에이다코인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비트코인 12월 초에 6천만원대 시원하게 뚫고 나서 좀 살짝 주춤을 하더니 이제 올 초에 다시 한번또 6천만원 시원하게 뚫어줬습니다. 자 현재는 5천8백 만 때까지 좀 살짝 내려온 모습이지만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지금까지 비트코인 시장이 상승했던 이유 여러분들도 아시죠? 자, 바로 비트코인 현물 ETF 때문인데요. 자, 현재 ETF 상황은요. 이번 달부터 4월 달까지 지금 SEC는 10개 정도 지금 심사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이 심사를 통과한 ETF는 올 초에 출시 예정입니다. 자, 이 ETF가 출시가 되면 미국부터 영국, 중국 그리고 일본 등각 나라에서 수많은 돈이 코인 시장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자, 제가 여기서 살짝 팁을 드리자면요 자, 글로벌 암호화폐 자산 응용사인 해시덱스 라는 기업이 50조 달러 이상 돈이 들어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투자를 하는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사고파는 이런 전략이 정해져 있는데요 자, 흔히 말하는 이 상대가치 비교 이 부분을 활용하게 됩니다 자, 만약에 저희 같은 개인 투자자가 이 상품에서 시장에서 평가를 받는 게 100으로 평가를 받는다면 기관 투자자들은 etf 매입 시장에서 90% 정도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기관 투자자 쪽에서는 어떻게 하냐? 쌀때 매수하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비쌀 때 매도를 하게 되는 거죠. 자 현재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이쪽이 코인의 양대 산맥입니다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상당 부분 쪽 가격이 크게 오른 부분이 있는 반면 후발 주자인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덜 오른 부분이 있는데요. 자 여기서 포인트 현물 시장 쪽으로 돈이 들어오게 된다면 앞으로 기간 쪽은 이더리움 쪽으로 더 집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비트코인 현재 밑에서 지금 3, 4배 정도 올라온 상태고요. 앞으로 최소한 5배 정도는 올라갈 거라는 거여러분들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더리움을 베이스로 하고 있는 이빈코인들 같은 경우는 수십 배 정도 상승 흐름을 기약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반감기 이슈도 있죠, 여러분. 코인 물량이 100에서 50 정도로 절반 정도로 줄어들었던 시기를 이반감기라고 하는데요. 보통 이 구간에 수급이 몰리면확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게 됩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반감기가 4년 주기로 이루어져 있는데 자, 여기서 포인트, 아직 다행히 반간기가 오지 않았다라는 거. 자, 반간기 이슈가 진행되기 전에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절대로 겁먹지 마시고 앞으로 저와 같이 폭등할 흐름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대응 전략 준비해 왔습니다. 자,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지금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 알트코인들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타이밍 잡기 너무 힘드시잖아요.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해 왔습니다. 자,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받아 가셔서 요 안에 있는 전략 그대로 만 천천히 잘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부터 이전 매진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또한번 펌핑 시킬 수 있는지 제가 매수가, 매도가, 보유기가 모두 다 꼼꼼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이전에 고점에서 사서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그분들도 제가 가격대별로 로 추가 매수 타점까지 아주 꼼꼼하게 모두 다 적어놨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니까요. 자 제가 이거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눌러주시고요. 자 대응자로 받아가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460-4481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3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매매 대응 전략 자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안에 제 모든 것을 담아놨고요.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공평하게 모두 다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숫자 3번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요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지 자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사놓고 조금 몰랐어 그런데 다시 제자리로 와. 근데 기다리는데 안 올라와. 了。No. 결국에는 물려버려. 근데 내가 팔면 또 튀어버려. 자 이런지 이제 그만하셔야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시장 주도 이제 메탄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 코인 딱 하나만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전하게 드리고자 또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제발 이 눌려 있는 코인 바닥이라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막 잡지 마시고요. 저와 같이 이 확실한 급등 코인 딱 하나만 노려서 같이 공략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진짜로 필요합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 시작은 무조건 소액으로 하셔라. 자, 일단 50만 원 100만 원 요렇게 소액으로 시작하시다가 저 따라서 잡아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수익 회복하면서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요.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이 계좌를 회복을 하고 흐름을 또 이해하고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좀 늘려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대장코이 하나 받아가는 방법도 여러분 정말로 간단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2460-4481. 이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또 대응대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자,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